안녕하세요, 유창혁입니다. 에이아이 신포석, 오늘도 삼삼 침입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아, 오늘 공부 내용은 어, 상당히 좀 어려운 내용인데요. 어, 지금 바둑의 포석이 정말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어, 예전보다 훨씬 어려운 난전의 포석들도 어, 요즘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 정석, 기본 포석은 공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최대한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네, 전에 이제 공부했었던 내용은 이제 치받고 젖히는 수에 대해서 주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양은 어, 가장 이제 대표적인 수가 이제 젖히고 끊는 수인데요. 이 수를 흑이 피하기 위해서 네, 치받지 않고 먼저 붙여가는 수도 상당히 많이 둡니다. 그래서 이 먼저 붙여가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선 어, 가장 대표적인 것은 역시 역일 젖히고요. 치받고 늘어서 나오고 이제 양쪽 끊는 자리가 있죠. 이 끊어서 싸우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모양이고요. 네, 여기서 먼저 젖힌 수도 실전에서 여러 번 나왔던 수입니다. 먼저 젖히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 이 수에 대해서도 이제 공부를 좀 해봐야 되는데요. 만약에 이렇게 받아주면은 젖혀서요. 끊고 맞게 되면은 똑같이 되죠. 어, 흑이 이 붙인 수의 의미가 이제 사라지는 겁니다. 치받고 젖힌 거하고 똑같이 돼버려요. 네. 그러면 먼저 젖혔을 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흑도 같이 젖힙니다. 어, 가령 이쪽을 치받고 이런 식으로 늘어서 행마를 하게 되면 흑은 이제 가볍게 이렇게 한 칸을 띄고 이 두 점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언제든지 버리겠다는 뜻이죠. 네, 뭐 딴 데 두는 것은 여기 끊는 수가 너무 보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백이 이상하겠죠. 그래서 백도 이 자리는 반드시 둬야 되고요. 흑도 뭐 이런 세 칸 정도 벌려놓으면은 흑이 좀 활발한 그런 진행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백은 치받는 수 말고 이제 위로 늘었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요것도 공부를 해야 되는데요. 어, 가령 뭐 이렇게 늘어준다든지 하면은 뭐 이렇게 호구만 치더라도 백이 나쁠 이유는 없습니다. 뭐 손을 빼는 게 이제 보통이겠고요. 여기서 이제 흑도 이 자리를 막습니다. 어, 가령 이제 여기를 받아주면은 이거는 이제 치받고 이렇게 호구 치게 되면 이거는 흑이 아주 잘 된 그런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백도 여기를 이어줄 수는 없어요. 당연히 젖혀야 되고요. 흑은 한 점을 잡습니다. 단수 치고 때리고 이렇게 잡는 데까지가 이 모양에서 이 결론인데요. 이 모양은 뭐 서로 둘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은 흑이 약간 우세하다고 평가를 합니다. 네, 뭐 여기서는 여기를 지킨다든지 행마를 하겠죠. 그러니까 이 형태는 이쪽 단수 쳐서 행마하는 수, 그리고 끊어서 행마하는 수 등 흑이 노림수가 많습니다. 네, 이제 붙였을 때 일로 젖히는 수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네, 이거는, 어, 굉장히 좀 많이 나오는 기초 모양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어려운 정석 공부를 이제 해야 되는데요. 네. 어, 얼마 전에 대구에서는 제가 이제 백 번인데 저는 이렇게 늘어서 가장 쉬운 수법을 들고 나왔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으로 이 모양을 이 평가를 해보니까 약간 흑이 이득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차이가 굉장히 좀 미묘한 차이예요. 근데, 어, 아무래도 이 정석에 대해서, 그리고 최근 인공지능 포석에 대해서, 음, 저희들보다는 젊은 친구들이 훨씬 더 잘 알기 때문에, 어, 흑의 백의 입장에서 좀 피한 거죠. 어, 네. 원래 여기서는 젖히는 수가 정수고요. 치받고 여기서 막을 수는 없죠. 이거는 이제 끊고 잡아서 백이 나쁩니다. 네, 여기서는 늘 수밖에 없고요. 네, 여기까지는 굉장히 흔히 나올 수 있는 이 정석 변화입니다. 여기서 네, 한 가지씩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렇게 젖히고요. 받아줄 때 이렇게 끊어서 두는 수도 네, 예전에 굉장히 많이 나오던 수법입니다. 어, 이제 호구를 치면은 이렇게 씌워서 두겠다는 뜻이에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근데 이제 인공지능은 젖혔을 때요, 이렇게 이어주면은 백이 약간 우세라고 평가를 합니다. 늘면은 손을 빼고 이제 두는 거죠. 여기를 둔다든지 하면 그때는 또 이렇게 두고요. 끊으면은 있고, 역시 이 모양도 손을 뺍니다. 나중에 이제 밀어가는 수를 노리겠죠. 흑도 이 모양에서는 이렇게 막아가는 게 이제 보통이고요. 이으면은 이런 진행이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잡는 바둑이 될 것 같은데, 어, 여기까지 진행이, 어, 백이 약간 좋다고 하는데, 아, 사실 인공지능은 그렇게 평가를 하지만은, 어, 사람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 또 충분히 둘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어떻든 백이 약간 우세하다고 평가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젖히는 수에 대해서는 물론 막는 수도 있지만 그냥 쉽게 이어도, 어, 일단은 백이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흑이 위로 끊는 수와 아래로 끊는 수 두 가지 다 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정석인데요. 어, 오늘 시간에는 이제 위로 끊는 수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네, 위로 끊으면은 역시 여기 두 점머리가 이제 급소기 때문에 이 수부터 이제 공부를 해보면요. 여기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흑은 있게 되고요. 한 칸을 띄면은 요 단수 한 방이 굉장히 아파요. 단수를 치고 이렇게 맞게 되면, 어, 이 모양은 요 단수 당한 만큼 흑이 좋습니다. 백이 어떤 행마를 하든 흑이 약간 우세인 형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분명히 기억하셔야 될 부분은, 네, 이 빠지는 수는 좋지 않다. 이 단수 치는 자리 여기는 반드시 늘어야 됩니다. 여기서 그동안 이제 많이 나왔던 수부터 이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그동안 가장 많이 나왔던 수는 여기를 이제 젖혀 있는 거고요. 물론 축이 유리하면 여기 단수 치면은 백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백이 좋습니다. 여기를 끊는다든지 해도 이렇게 때리면요, 백이 좋아요. 이거는 뭐 특별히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 네, 축이 유리할 때는 네, 지금 이렇게 축을 몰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백이 이제 축이 불리할 때 두는 수법 중에 이렇게 두는 수, 실전에도 여러 번 나왔어요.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뭐 여기를 이제 치받는다든지 하면은 늘어서 싸움을 하겠다는 뜻이고요. 이쪽을 밀고 나와도 역시 이 자리가 너무 아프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있게 되면 이것도 흑이 불리한 싸움이 됩니다. 네, 이 장면에서는 이제 가장 보통은 끊게 되고요. 이렇게 단수 치는 것까지가 어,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전에도 많이 나왔던 수예요. 그러면 흑도 여기를 날일자로 간다든지 붙인다든지 행마를 할 것 같은데요. 어, 아까 제가 이제 축 얘기할 때 이 빵 때림을 하면 백이 좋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빵 때림이 아니기 때문에 서로 둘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음, 나중에 이 붙이는 수가 계속 크게 노림수예요. 그러니까 이 모양이 집이 잘 안 됩니다. 정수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뭐 당장은 아니지만 나중에 이렇게 늘어서 두면 이 모양이 다 깨지는 그런 형태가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나가는 건 어떻게 되느냐? 네, 여기서는 어떻게 둘까요? 왜 여기를 붙였을까요? 네, 여기를 나가기 위해서 붙인 거죠. 이쪽을 단수를 치는 것은 나가고요. 이렇게 싸워서 요돌이 백도 굉장히 기분 나쁜 형태가 됩니다. 그렇다고 이제 반대쪽으로 단수 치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는 이렇게 나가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어, 가령 이렇게 잡기만 해도 흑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이, 요 다섯 점이요. 네, 이때는 나가는 게 아니고 여길 끊습니다. 때리면 이거는 일로 단쳐서 안 되죠. 아예 될 수가 없는 형태가 됩니다. 그럼 이제 백도 두 점을 잡아야 되고요. 여길 때리고 단수 치면 있게 돼서 어, 두 점 빵 때리면 기분 좋은 것 같지만 집 손해가 굉장히 큽니다. 네, 다시 뭐 말씀드리면요. 이 형태는 이 붙이는 수의 노림이 계속 있습니다. 예, 이 형태가 아주 완벽한 형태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축을 몰고 빵 때림한 거하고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네, 이 장면에서 축이 불리할 때는 여길 두고요. 단수 치면 이렇게 잡는 수. 여기까지가 네, 뭐 최근에 나온 정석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수는 타협을 한 수고요. 어, 백이 이제 강하게 두는 수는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입니다. 네, 지금 요 형태는 백이 배석이 여기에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이렇게 늘어서 두는 것은 한 칸을 띄어서요. 이거는 흑이 이상하죠. 선수로 네, 여기를 이렇게 잡히고 이렇게 되면은 이건 망한 형태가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수가 좋을까요? 네, 이어서 이 모양도 백의 우세입니다. 너무 싱거워요. 딱 보이시죠? 여기가 급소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어, 축이 주로 유리할 때 쓰는 거고요. 어, 축이 불리해도 이 자리는 급소인 것 같아요. 왜냐면 가령 이제 축이 이렇게 불리한 형태라고 봤을 때 단수를 치면 이렇게 끊는 수가 있거든요. 지금도요. 때리면 이렇게 돼서 이건 뭐 또 충분히 좋은 형태가 되는 거죠. 이거는요. 예, 오히려 백이 좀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있게 되면 같이 나가서요. 이거는 축하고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밀면은 같이 젖힙니다. 백도 걸렸죠. 지금은 이제 단수로 치면 나갈 수도 있고요. 그냥 아, 끊을 수도 있고 그냥 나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여기를 이으면 두 점머리, 이 자리가 굉장히 아픈 자리예요. 백도 이 자리는 정말 두고 싶은 자리인데 못 두지 않습니까? 여기를 뒀다가 이쪽을 두고 붙이면은 축이 불리하기 때문에 백이 잡혀요. 이거는 뭐 망했죠. 그럼 백의 선택권은 있는 수밖에 없는데 이 두 점머리 두들기고요. 여기는 꼭 두셔야 돼요. 엄청나게 큰 자리입니다. 그럼 백도 두 칸을 벌리고 뭐 호구를 치고 이렇게 밀어가는 이런 바둑 예상이 되는데 이 모양 역시 흑이 활발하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칠로 급소를 당했을 때 백의 최선의 수는 어딜까요? 네, 백의 최선의 수는 이쪽으로 이제 붙이는 수입니다. 바로 이쪽을 단수를 치는 건요. 여기 단수가 들어가고요. 이쪽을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 네, 맞게 돼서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어, 물론 축이 유리하면 뭐 이런 수를 노리는데 단수가 거의 선수거든요. 네, 이거는 어, 백이 아예 되질 않는 수고요. 그래서 먼, 먼저 여기를 호구를 칩니다. 그리고 흑도 늘고요.
잡을 때 그때 여기 먼저 끊어놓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좀 지나면은 이제 이유를 이제 알게 되시는데요. 여기를 먹여치고 때리고요. 치고 나갑니다. 젖히고 이제 여길 두고요. 어, 요쪽이 이제 단수를 쳐져 있기 때문에 요 봉쇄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이게 나가는 맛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십일, 십이 교환을 하는 겁니다. 이 장면에서 여길 나가고 이제 꼬부리면은, 어, 요 돌은 이제 흑이 죽었어요. 그럼 백도 흑도 단수를 치고 때립니다. 때릴 때, 어, 이쪽을 반드시 잡아야 돼요. 안 두면은 하나, 둘, 셋, 네 수고요. 흑도 네 수예요. 서로 네 수씩이기 때문에 먼저 둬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축으로 잡고요. 물론 장문으로 잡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 이 붙이는 수 등 당하는 게 굉장히 기분 나쁘기 때문에 지금은 축으로 잡는 게 좀 나아 보이고요. 이렇게 지키는 것까지 예상이 됩니다. 이 모양은 백이 조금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배석으로, 어, 여기가 굉장히 두터워졌는데 이쪽 돌이 백이 있기 때문에 배석으로 봤을 때, 어, 흑이 별로 재미없는 겁니다. 하지만 이쪽에 흑돌이 있을 때는 반대로 흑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의 배석을 언제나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네, 아주 복잡하죠? 네, 지금 여기 끊고 늘고 여길 젖혀 있고, 네, 혹을 쳤을 때 이렇게 이제 급소를 알리는 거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했는데요. 그러면은 네, 이렇게 혹을 치고 늘고, 네, 이 변화였었죠. 이 이후의 변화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자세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